제가 직장에서 일할 때요. 일할 때 이제 그 손을 무리하게 써가지고, 예, 손이 굽혔다 놨다 하기가 힘들었고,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 아프고 이 팔꿈치까지 여기까지 아팠어요. 그거는 일을 그만두고 주사를 맞고 치료를 받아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수련회 가서 꼭 치료받아서 간증해서 아버지한테 영광 돌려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었고요. 첫날 당회장님 기도할 때 이렇게 귀신 쫓을 때 있잖아요. 아, 귀신 쫓이는 거기만 이렇게 정신 살피다 나니까 제가 아픈 걸 이제 마음에 생각을 안 한 거예요. 다른 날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 막 뻣뻣하고 그랬어요. 근데 그 이튿날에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 손을 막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. 편해요. 예, 아무것도 다 할 수 있고 뭐 아무 이제 지장이 없이 살 수 있어요. 그리고 남편은 2013년도부터 아팠어요. 이제 옛날에 술도 많이 마시고 담배도 많이 피워가지고 뇌경색이었어요. 좋았다가 나섰다가 이제 아파서 못 걸었다가 또 걷고 이랬는데 2016년 9월 달에 다시 재발해가지고 엄중해가지고 중환자실에 입원했어요. 누워서 밥도 먹이고 그냥 누워서 아무것도 못 하고 그냥 누워있는 상태였는데 출근하면서는 GCN 방송을 항상 틀어놓고 밤에 잘 때도 그냥 밤낮으로 틀어놨어요. 틀어놓으니까 위로 누워서도 그냥 보더라고요. 점점 가면서 좋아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앉아있기도 하고 해서 그전에는 제가 떠먹여 줬는데 후에는 이제 자기 절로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됐고요. 그러니까 이제 낫겠다는 그 확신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마음속으로 이번에 수련회는 꼭 가야 되겠다. 가기 전에 택배를 들었어요. 십자가의 도를. 이제 남편하고 같이 옆에다 놓고 제가 월급 탈 때는 꼭 이렇게 뭐 4대 보험, 뭐 보험 다 이렇게 떼고 이제 제가 받거든요. 제가 손에 든 그 돈에서 11조를 냈어요. 근데 이번에 수련회 갈 때 되니까요. 그게 갑자기 떠오르는 거예요. 아, 내가 이거 11조를 잘못 냈구나. 그 다음에는 11조를 온전히 그 가기 전에는 수련회 가기 전에 온전히 그거 다 냈고, 수련회 차에 오를 때까지만도 막 올라가기도 힘들고 해서 막 사람들이 받쳐주겠는데 수련회 차에서 내릴 때부터 막 내려왔어요. 내려오고 그래서 휠체어를 끄는 게 아니고 휠체어를 밀면서 그 숙소까지 들어갔어요. 차에서 내려올 때부터. 이렇게 수련회 그 도착하자부터 좋아진 것 같아요.
수련회 갔다 와서부터는요, 말도 이제 온전하게 대답하고 지금 잘 걸어요. 계단도 우리 중국 교구는 2층에서 예배 드리는데 2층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. 잘 걸으니까 좋아요?
네, 좋지.
교회 오니까 좋아요?
네, 좋아요.
아, 좋아요. 정말 기적이고요. 또 저희 손도 치료받아서 이번 수련회는 정말 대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 가정에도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. 너무 감사해요. 당회장님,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